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조금 더 이제 세련돼진다 그럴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되면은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제품 디자인 보여줄 수가 있는데, 어, 플러그에다가 어떤 엘이디 라이트를 갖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일으키는 거예요. 에너지 쓰지 않을까 저걸 뽑아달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미지하고 어떤 에너지 절약에 대한 생각하고 합쳐서 저는 이걸 하이브리드라고 했습니다. 조금 전에 건 그냥 두 개 다른 걸 서로 묶어놔서 그냥 두 개 그냥 combine 시킨 거고, 이거는 그래도 이미지를 통해 디자인, 이미지를 디자인하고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것들하고 해서 어떤 하이브리드를 만들어서 어, 경각심도 일으키고 에너지 saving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게. 다음 슬라이드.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전기로 가면 전기를 뭐지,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면서 전기가 축적돼서 다시 그 전기를 쓸 수 있게, 그러니까 그 휴먼 에너지하고 전기 에너지가 합쳐진 어떤 하이브리드 타입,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와 같이 통합과 많은 과정에서 필요한 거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중간에 나오고 앞으로 더 발전해야 된다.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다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이 조금 더 발전하게 되면은 아마 그 여러 가지를 좀, 그러니까 저희들은 그냥 자전거 하나 만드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모이신 분들이나 사회가 지금 돌아가면 많은 시스템들이 있고 저희 비아이도 마찬가지고 시스템이 되려면 이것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코어도 있어야 되고 그 곁에 따라붙는 뭐 각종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떤 modular하고 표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modular하고 표준화되는 것들에 대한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의 이미지는 예를 들면은 이걸 한번, 이 이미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 Train Vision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 어쨌든 뭐 저 지하철 이런 데서 상당히 복잡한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배차 간격이라든지 뭐 저거 운영하고 유지하고 하는데, 그리고 역에 들어올 때 사람들이 어느 기다렸다가 타기도 하고 뭐 사고 예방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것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혹은 그 출퇴근 시간에 어떤 칸에 사람들이 얼마나 차 있나, 뭐 이런 것들 엑스레이를 통해서 숫자가 아니라 저와 같이 이미지로 보여주고 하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비록 저 안에 내부에 기술적인 건 아니지만 디스플레이 상에서라도 저런 것들이 서로 어, 연동이 돼가지고 운영될 수 있다. 그래서 저런 것들이 어떻게 모듈화 돼가지고 여러 가지 시스템에 갖다 달라붙으면서 점점 시스템이 세련돼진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하나의 코어 시스템에 딴 것들이 붙으면서 어, 그 시스템이 좀 더 발전된다. 그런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요새 이거 뭐 많이 보면 큐알코드 있지 않습니까? 큐알코드에 대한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정보를 그, 인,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갖다 서로 커넥트 시켜주는 거. 그래서 그걸 통해서 시스템이 좀 더 뭐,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user friendly하고, 그 다음에 또 훨씬 사용하기 편하고, 점점 확장 가능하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으면 확장이 가능하고, 확장이 가능하면 그것이 꼭 커다란 산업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다음. 뭐 이거는 이제 다시 여러분들의 골치 아픈 BIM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와 같이 아마 다른 레벨의 레이어가 있고, 뭐, 그 위에 제일 위에 있는 게 지금 현행에 우리가 산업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practice들이면은 거기서 공통적인 분모를 뽑아가지고 디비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예를 뽑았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의 데이터에 필요한 또 뭐 레벨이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 여섯 가지, 뭐 다섯 가지 레벨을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서로 커넥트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저는 조금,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 하면은 다시 제일 나중 슬라이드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현재 있는 practice를 그대로 놓고 거기서 공통적인 분모를 뽑아서 데이터 세트 만들고 뭐 공유하고 exchange하고 하는데 사실은 이 통합돼서 어, 발전되려면 실질적 practice 자체가 다시 피드백을 받아서 새로운 형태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위에 있는 레벨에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건설 산업도 생태계처럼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top-down식만이 아니라 밑에서 거꾸로 피드백을 받아서 위 레벨의 practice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뭐 앞으로 충분히 저런 것들에 대해 생각을 가지고 어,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그렇게 되면은 저 모듈화되고 표준화되고 하면은 이것을 오픈 시스템화 하게 되면은 더 빠르게 발전하고 아마 어, 뭐 그, 그 예는 뭐 여러분들이 아이폰에서 앱스토어 있지 않습니까? 앱스토어 같이 프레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오픈 시스템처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참여할 수 있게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발전할 겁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적으로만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상용화, 대중화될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유닉스 옛날에 그랬고 리눅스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 윈도우하고 달리 오픈 시스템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모르겠어요. 근데 어, 뭐 엠에스 윈도우 그 이 마케팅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기술적으로 보면 얼마든지 오픈 시스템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그리고 그것이 발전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아, 그 다음에 저런 여러 가지 단계를 다 거쳐가지고 오픈 시스템에서 뭐, 시행착오도 거치고, 어, 좋은 건 살아남고, 적자 생명할 것이고, 뭐 해가지고, 안정이 되면 이제 그 완전한 솔루션이 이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음 슬라이드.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통의 문제고, 소통에서 아시죠, 이거? 요새 한참 뭐 얘기가 돼서 통섭이라고 하는 문제. 그러니까 그 단순히 그 우리가 하나의 전문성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를 갖다가 다른 학제 간의 관점에서 보고 해결하려고 하는 거. 근데 사실은 건축은 옛날부터 그렇게 했죠. 건축은 종합적인 예술이라는 말 속에 종합적이라는 말이 뭐냐면 다른 학제 간의 여러 것을, 특히 뭐 심리학, 행동, 뭐 행동, 그 행동 심리학을 다 통해서 하고, 어, 미학적인 데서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구호는 그래도 생각은 그렇지만 잘 안 됐는데 실제로 저런 걸 해야 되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그 특히 유명한 저기 제 자레드 다이아몬드하고 오이 윌슨이라는 사람은 저런 것을 책으로도 쓰고 뭐 해서 우리가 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고, 저런 것들을 우리가 요즘 한창 소통, 통섭에 대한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지식의 통합은 서로 다른 학문을 넘나들면서 인과, 서로 인과관계를 갖다가 규명해야 된다. 왜 필요하냐면 그렇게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부분적이지 않고 종합적으로 문제를 보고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통섭에 대한 문제를 아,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중요한 게 BIM 중요한 건 뭐냐면 시스템을 완성시킬 때 중요한 것은 통합과 구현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가 되겠어요. 통합에 대한 것을 갖다가 제가 아, 은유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저와 같은 다섯 가지 요건과 순서로 아마 단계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비아이엠의 이슈로 돌아와서 보면은 어, 우선 비아이엠을 사용하는 사람이고 개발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래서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 통합 얘기를 원할 거고, 물론 그 목표를 두고 개발하겠지만 개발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구현하느냐, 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는 뭐 제가 여기서 뒤에 설명 안 드리고, 어, 설계회사, 그 다음에 그걸 발주하는 회사, 그다음에 그걸 실제로 건설하는 회사, 그 다음에 이거를 짓고 나서 유지관리하고 있을 텐데, 여기에 대한 것은 지난번에 제가 시월 가을에 이천십 년도 가을에 비아이엠 잡지를 보니까 텍사스 에이앤엠의 강호영 교수라는 분이 그 원고를 쓰신 게 있는데 굉장히 뭐지 저 통찰력 있게 그야말로 문제를 잘 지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그걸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고 어, 그 시월 달에 비아이엠 잡지에 있는 강호영 교수의 어, 원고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다시 이제 돌아가서 구현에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떻게 우리가 이 삼 차원의 그 삼 차원 모델을 단순히 그냥 구부린 형태, 뭐 빌라에 있는 것처럼 꾸불꾸불한 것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이 어떻게 삼 차원의 공간을 갖다가 그, 그 categorize 할 수 있고 또 이게 따로 구분, 되게 데이터 세트 여러 가지 만들 수 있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마찬가지로 다른 geometric 하지 않은 데이터도 categorize 할 수 있는 어, 것을 더 생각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서로 데이터 exchange 원활하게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라이프 사이클을 커버할 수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통합과 구현이라는 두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어, 통합이라는 것은 사실 예술이면서 철학적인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도대체 뭘, 궁극적으로 뭘 해야 되는 건지 그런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궁극적으로. 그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그 아까 지금까지는 뭐 메타, 저희가 메타포를 이용해서 통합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구현이라는 것은 어떤 본질이 있는 거죠. 어떤 뭘 구현한다, 내가 뭘 목표로 정해놓고 구현한다는 것은 본질이 있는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태적인 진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생태적이라는 말이 다섯 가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도대체 비아이엠의 궁극적 목표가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다섯 단계 중에서 partial하고 컴플리트하게 있을 텐데, 어쨌든 목표를 도대체 뭐가 컴플리트한지를 정해야 될 거예요. 궁극적인 목표 과연 우리가 뭘 할 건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시스템이 돌아가는데 실제로 운영 행태에 대한 것을 다시 봐야 돼요. 목표를 정하고 구현했는데 실제로 사용되는 시스템은 어떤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강호영 교수가 한 내용에 보게 되면은 비아이엠을 혼자서 처음부터 했으면 아무 문제 없다. 지금 있는 상태로도. 설계도 혼자 하고, 시공도 그 데이터베이스 보고 혼자 하고, 유지관리도 혼자 하고, 그럼 아무 문제 없다. 아주 극단적으로 말해서. 그렇지 되지 않는다. 디자인조차도 여러 명이 해야 되고, 그 데이터, 디자인 데이터베이스 이제 접근, 접근하는 그 체계를 어떻게 할 거냐, 권한 위임을 어떻게 할 거냐, 그다음에 어디가 수정되는지 그걸 어떻게 표시해야 될 거냐. 예를 들면 그런 식의 문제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운영 행태가 어떻게 돌아가 있는지 계속 체크하고 분석해서 업데이트하지 않으면 이 시스템은 비아임은 굉장히 어, 불안하다, 쉽게 말하면. 뭐 그런 얘기 하고 싶고요. 세 번째는 지금 하드웨어와 지금 소프트웨어를 구현을 했는데 하드웨어도 계속 발전할 거고 실제 코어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개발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코어 소프트웨어는 컴퓨터 scientist들이 할 거고 컴퓨터 엔지니어들이 할 텐데 그것들을 갖고 와서 어떻게 최적화하냐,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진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최적화시켜 나갈 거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용자 익스피리언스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대개 보면 기술자들이 자기가 만들어 놓고 이렇게 쓰라 그러거든요. 건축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빌딩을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당신은 여기 가서 써. 절대 그렇게 하면 성공할 수 못하죠. 사용자 경험이 계속적으로 반영돼야 된다. 기술자 특히, 아니, 당신들도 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다. 그때는 정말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번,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산업적인 진화를 추구해야 돼요. 즉 말하면은 이것이 전체 우리 건설 산업을 새롭게 발전시킨 어떤 밑거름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여섯 가지 단계의 레벨의 어떤 그, 그, 저기 있지 않습니까? 그, 저, 모듈들이. 그 모듈들은 지금 하고 있는 practice대로 하면서 그것들이 그냥 지금 하고 있는 practice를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그, 그걸 통해서 실제로 practice 자체가 바뀌게끔. 그러니까 이 산업계의 practice 자체가 바뀌게끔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마지막으로, 어, 제가 구현의 본질에 대해서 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고, 비아임만 저기만 필요한 얘기가 아니고, 모든 시스템 만들고, 모든 시스템 구현하는 게 꼭 필요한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통합과 구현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비아임의 기술적이고 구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 두 키워드를 우리가 어떻게 염두에 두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걸 할 건지, 그 비아임이라는 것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보고 어떻게 발전시킬 건지 하는 내용을 전달해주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